안녕하세요. 저는 량이에요. 자, 오늘 제가 입고 있는 흰옷, 이 브라탑이라고 해야 되나? 브라탑은 아닌데 어, 나시는, 나시를 한번 사봤어요. 어떤가요? 이쁜가요? 가디건을 입어야 팔뚝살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가립니다. 한 개 더 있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 산 거예요. 오늘 이쁘죠? 짜잔! 어떤가요? 근데 이게 <laughs> 단점이 속이 훤히 다 비추고 딱 이렇게 봤을 때, 잠시만요. 딱 이렇게 봤을 때 아, 이쁜 것 같다라는 느낌이 확 들었어요. 이 최근에 어, 산 브라탑이 있어요. 근데 그게 엄청 아, 레드가 가, 레드 가까운 그런 브라탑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레드로 보이시나요? 딱 사진에는 이게 나는 레드예요 라고 딱 보이거든요. 근데 사고 보니까 분홍색도 아니고 음, 어두워요, 색깔이. 근데 거기서는 얘는 레드예요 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막상 사고 보니까 좀 많이 실망했어요. 네, 많이 실망했던 것 같아요. 음, 급하게 나갈 때, 뭐 어디 편의점 이런 데 갈 때 이거랑 같이 걸쳐서 입으면 음, 괜찮은 것 같거든요. 흰색을 샀으면 조금 괜찮았을 것 같거든요. 이게 끝입니다. 그리고 딱 제가 입은 가디건 어때요? 너무 이쁘죠? 진짜 너무 good.
짜잔! 가디건이 너무 예쁜 거예요. 딱 받았는데 진짜 이건 실망감이 아니라 너무 만족감으로 다가와서 진짜 실제 이 베이지 색이랑 비슷하더라고요. 화면 색이랑 똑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만족감을 느낀 것 같고요. 조금 이게 조금 약간 아쉬운 점은 이게 너무 벌어진다는 점. 이게 너무 벌어진다는 점이거든요. 얘도 자꾸 내려오거든요. 제가 어 제가 제가 약간 어깨가 좁은 편이고 또 밑으로 내려앉은 그런 어깨란 말이 어깨란 말인데요. 네, 약간 그런 어깨예요. 운동을 꾸준히 하면 괜찮으시겠죠? 그래가지고 이게 자꾸 내려가요. 여기 끈 부분이. 그래서 조금, 조금 더 쫀쫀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약간 옷을 샀는데 조금 실망스러운 부분도 있었는데 조금 괜찮은 부분도 있었는 그런 옷들이었어요. 네. 제가 옷을 너무 못 고른, 못 골라가지고 하, 진짜 도와주지 않는 이상은 약간 이런 옷을 살 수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안녕 하기 조금 아쉬워서 음, 아, 먹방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망고 이렇게 하나요? 자, 어때요? 네. 자, 이거 손으로 촬영하고 있으니까 피부도 깨끗하고 그렇죠. <laughs> 이걸로 먹방을 시작해 볼게요.
자, 이렇게 따서 망고, 망고가 엄청 달지 않고 밍밍한 망고 맛이에요. 곤약, 곤약 젤리니까 음, 다이어트 음식? 그다지 막 엄청 맛있는 건 아닌데 뭔가 맛은 있는 그런 느낌? 제가 혹시나 해서 그러는 건데 제가 막 촬영을 하다 보면은 사투리가 나올 때가, 사투리가 나올 때가 있어요. 그 부분은 조금 이해해주세요. 알았죠? 음! 먹을만해요. 요즘에 너무 더워지는 것 같아서 이게 없이는, 이런 나시티가 없으면 못 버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너무 더우니까 땀이 절로 나. 이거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을까요? 요즘에 아이스크림이 너무 많아진 거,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 빨리 스노우로 촬영을 하려고 하면은 한 사 분마다 이제 사 분인가 오 분마다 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좀 더 길었으면 한, 한 시간 정도? 음!
저는 이게 아깝더라고요. 바람, 그래서 바람을 불어서 이렇게 들고 먹거든요. 남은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네, 다 먹었어요. 진짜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가볼까요? 기다려봐요. 네, 왔어요. 자, 짠! 짜라란, 짠! 짜라란, 찰떡 아이스크림. 이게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어요. 딸기, 딸기 뭐라고 했지? 딸기가 아닌가? 밀크. 음, 바닐라. 바닐라 향에다가 호두. 진짜 여러분 이거 먹어보세요. 쑥 향이 조금 나거든요.
음, 완전 쫀쫀하고 쫄깃쫄깃하고 여러분 이제부터 저 약간 사투리가 좀 많이 나올지도 몰라요. 왜냐면 여러분과 친해졌으니까 나오겠죠? 음, 음, 맛있다. 제가 아이스크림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저는 스크류바 어릴 때 파피코를 엄청 좋아했거든요. 좋았어. 제가 이렇게 받치고 먹는 건 제가 칠칠 맞기 때문에 받치고 먹어야 합니다. 흘리거나 붙이고 먹거나 그렇거든요. 이렇게 싹싹 다 비웠어요.
다 이렇게 다 먹었고 이제 세탁소에 갈 예정이거든요. 갈 예정인데 여러분, 제가요 하나 <clears throat> 생각하는 콘텐츠가 뭐냐면 여러분이 댓글이나 뭐 궁금한 점을 댓글로 이렇게 타다닥 쳐주시면 제가 그걸 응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무거나 다 적어주세요. 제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까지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먹방도 해보고 뭐 옷을 샀는데 나는 이랬더라, 나는 좀 아쉬웠더라 라는 음, 옷을, 옷을 <clears throat> 샀는데 별로였더라, 그걸 뭐 그런 식으로 해봤는데 여러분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사실 그 누르지 말라는 건 어그로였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꼭 눌러주시고 꼭 응원해주시고 해주셨으면 좋겠네요. 꼭 댓글 남겨주셔야 됩니다.